재연극장이야, 재연극장. 어, 하지 말고. 자, 재연극장.
얼굴이 이게 나온다고요? 그러면 안 되는데.
알았어요. 모자이크 해줄게요. 어차피 저기 뭐야, 움직이지만 않으면 모자이크 하기 해줄게요.
뭐가 있, 있어야 되지 않아요? 질문 내용이라든지.
뭐가 있어, 그냥. 자, 알았어.
이 쑥스러, 이 쑥스러우면 어떡해.
재연극장. 재연극장 이 탄. 오늘은 폐경에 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모시고 앉아서 해야 되는데 뻘쭘하니까 우리 송 선생님께서 환자라고 생각하고 가정하고 재연극장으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지금 환자라고 하셨잖아요.
폐경되신 분이에요. 네.
폐경은 그러면 병증인가요?
병이죠.
그럼 환자라는 표현이 맞는 건가요?
네. 이 산부인과에서 병 아닌 거는 임신 출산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병이에요.
어, 예.
병, 병 그러니까 생각나는데 과거에는 사실 폐경 같은 거는 자연적인 현상이라 뭐 병으로 취급하지는 않았어요. 나이 들면 자연스럽게 오는 현상이지 뭐 그걸 굳이 병으로 해서 치료를 안 했는데 점점점 이게 병의 범위가 넓어져가지고 이제 폐경도 병으로 취급을 해요. 고혈압도 그렇지만 당뇨도 그렇고 진단 범위가 점점점 높아져, 말하자면 이게 기준이 나빠, 낮아져가지고 과거보다 당뇨나 고혈압도 환자가 많이 늘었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 의사들이 밥벌이를 위해서 한다는 얘기도 있고, 아니면 이제 생활 습관이 자꾸 바뀌면서 그런 대상 환자들이 늘어나니까 거기에 맞춰서 기준도 좀 더 엄격하게 하자는 그런 이야기도 있고 그래요. 하여튼 그래서 폐경도 병, 뭐 하여튼 상태, 상태인데, 자, 일단 폐경이 되신 분이라고 가정하고 어떤 게 불편해서 왔어요? 아니면 어떤 게 불편해서 많이 오시던가요?
어, 일단 제일 많이 말씀하시는 게 밤에 잠을 못 주무신다.
그러니까
깊은 잠 못 주무시고, 그리고 한번 깨면은 잠을 쉽게 이루지 못해서 거의 밤을 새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으니까 또 낮에 주무시고, 이게 계속 반복돼서 수면 장애 때문에 제일 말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그래 불면, 불면증이 있거나 아니면 자더라도 깊은 잠을 못 자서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음, 폐경보다는 다른 걸 먼저 생각할 것 같은데 어디로 갈 것 같아요? 만약에 그런 증상이 있으면 개화세, 어, 송 선생님이 그런 입장이라면 어디를 먼저 가겠어요? 어떤 나이가 지금 오십 대 초반이거나 사십 대 후반인 분들이 지금 말 그런 증상이 나타나면 어디로 가서 상담을 받을 것 같아요?
뭐 정신적인 우울감 같은 게 없는 상태에서 그렇다고 하면 산부인과로 올 것 같고요. 심리적으로 많이 어떤 그런 감정의 기복이라든지 이런 게 같이 있으면서 그러면은 정신과 심리상담 같은 거 한번 생각해 볼 것 같아요.
근데 우울증이나 이런 불안감이 없이 오는 불면증은 처음에 그런 경우, 그런 경우는 대부분 내과로 가요.
내과.
내과. 왜냐하면 내과 쪽으로 무슨 호르몬의 어떤 이상 때문에 오는 건가, 몸에 다른 이상이 생겨서 그런 건가 싶어서 가고, 이제 생리가 없어지면은 산부인과는 이제 생리가 불규칙해지거나 끊어지면 그걸 주소로 해서 오는데, 그런 거랑 곁들여져서 부수적으로 지금 말한 불면증이나 그런 수면 장애로 오는데, 가장 많이 폐경 때문에 오는 거는 주 증상은 생리가 물론 끊어지는 것도 끊어지는 거지만 얼굴에 열이 올라서 오는 게 제일 많아요.
아, 예. 열이 오르는 거.
생각이 얼굴에 갑자기 후끈 열이 오르면서 사람들 앞에 나서기 부끄러울 정도로 막 얼굴이 빨개지고 또 막 가슴도 두근두근 거리고 이런 것 때문에 가슴 두근거림이나 얼굴 열이 오르는 안면 홍조 때문에 많이 와요. 폐경이 되는 분들 중에 거의 대부분은 이런 증상들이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오고, 불면증은 모든 분들이 다 오는 건 아니에요. 어쨌든 그런 것 때문에 오면 뭐 사실 병원에 올 거 없이 뭐, 어, 폐경이라는 게 배란이 안 돼서 더 이상 여성 호르몬이 이제 충분한 양으로 나오지 않아서 그거에 대한 부작용으로 나타나는 거니까 그냥 뭐 그러려니 하고 지내도 될 것 같은데 병원에 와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일단 그 생활의 불편함도 있고, 만약에 내가 지금 폐경 즈음하거나 폐경이라고 판단이 됐을 때에는 호르몬을 먹으면 좋다 나쁘다라는 그런 인식들이 있어서 그냥 무조건 먹기보다는 내가 정말 폐경인지 확실하게 알고, 그렇다면은 호르몬제를 복용하는 게 좋을지 말지 그게 궁금해서 왔습니다.
아, 호르몬제를 써 지금 증상이 불면증이 있는데 이게 폐경으로 인한 건지 무슨 이상인지도 궁금하고, 어, 또 만약에 폐경이라면 호르몬제를 써보는 것이 어떨까 궁금해서.
네.
음, 어, 폐경은 본인이 느낄 수 있는 증상이 아까 말했다시피 생리가 불규칙해지거나 멈추는 게 가장 특징적인 증상이고, 그리고 이제 폐경 때 나타나는 여러 가지 이런 몇 가지 증상들이 동반이 될 때 의심을 하게 되는데, 시-, 그럼 진단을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이건 이제 증상이 그런 거고, 정말 폐경이 되었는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 뭐가 있겠어요?
호르몬, 거- 호르몬 검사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재연극장이 아니라 이상하게 돼버렸는데, 호르몬 검사?
네.
호르몬 검사에서 뭘 보면 되겠어요? 호르몬은 종류가 많은데, 호르몬은 종류가 많아요.
오전, 네.
뭐 성장 호르몬 검사해볼까요? 아니면 <laughs> 유즙분비 호르몬 검사해봐요? 성장 호르몬 이야기는 많이 들었을 텐데 아이들 키우는 사람들은 유즙분비 호르몬 검사해보면 돼요?
네. 하고
뭐, 뭐 호르몬 검사를 뭐를 검사를 해요?
그 원장님이 말씀해 주셔야죠.
폐경이 되는 거는 여성 호르몬이 더 안, 배란이 더 이상, 이제 폐경이라는 거는 무슨 뭐냐면 이제 폐경이라는 말은 어감이 안 좋다고 그래서 요즘은 완경이라는 말을 더 많이 써요. 이제 생리가 완성이 됐다, 끝나, 끝나서 막, 막 폐에 다, 다쳐졌다는 이런 건 어감이 안 좋아서, 뭐 어감이 사실 안 좋다고 해서 굳이 바꿀 건, 바꿀 건 난 없다고 생각하는데, 뭐 병이라는 게 다 그런 거죠.
음.
뭐 어쨌든 완경이라는 말을 쓰는데, 어쨌든 이제는 배란 과정이 다 완료가 되어서 생리는 더 이상 하지 않는 상태를 말하니까, 배란이 난자에서, 난소에서 배란이 안 되기 때문에 뇌하수체에서는 그걸 모르고 계속 배란을 하도록 지시를 하는데, 그때 나오는 호르몬들이 있어요. 배란을 이제 촉진하는, 난소에서 배란에 대해서 촉진하는 에프에스에이치하고 엘에이치라고 하는 호르몬이 그 난소의 배란 기능에 관여하는데, 이 난소에서 더 이상 배란이 안 되니까 이제 이 호르몬이 계속 많이 나오게 돼서 자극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몸에는 갑상선도 호르몬이 낮으면 갑상선 자극하는 호르몬이 많이 올라가고, 뭐 다른 게 낮아지면은 그거를 더 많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그걸 자극하는 호르몬이 올라가는데, 폐경때도 마찬가지로 난소에서 더 이상 배란이 안 되니까 그 난포, 여포 형성 호르몬이라는 거하고 황체화 호르몬이라고 하는 게 두 가지가 이제 많이 올라가게 되니까 호르몬 검사에서 이 두 가지 뇌하수 호르몬을 검사해서 어, 평상시 배란이 되는, 되는 연령대 수준에 비해서 월등히 높아지면 이제 폐경이 되었다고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폐경이 돼도 생리가 완전히 뭐 칼로 뭐 무자르듯이 이렇게 딱 끊어지는 게 아니라 그 주변기에 보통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는 이제 좀 불규칙해지거나 기간이 짧아지는 식으로 있으면서 생리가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그리고 증상도 뭐 어느 날 갑자기 확 열이 오르는 게 아니고 때때로 올랐다 말았다 이러기 때문에 이제 불확실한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확인하기 위해서 하기도 하고, 요즘에 또 조기 폐경이 워낙 많아가지고 조기 폐경 때는 이제 이게 폐경 말고 다른 갑상선 질환으로도 많이 오니까 검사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호르몬 검사를 하면 알 수가 있어요. 물론 증상으로 먼저 의심을 하지만. 그러니까 그러면은 병원에 호르몬제 사용을 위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오시는, 오시잖아요. 음, 근데 이제, 어, 호르몬제를 그러면 처방을 받아가지고, 어, 먹으면 될 텐데 왜 그걸 굳이 상담하러 병원에 오는 이유는?
네.
뭐 들은 얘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호르몬제, 호르몬제를 처방을 받으러 온 건 아니죠, 지금?
예, 호르몬제 먹으면 유방암이나 자궁암 발생 빈도가 높아진다고 해서 혹시라도 가족력이 있- 있는 경우에는 이게 먹어서 득이 될지 실이 될지, 또 가족력이 있으면은 나, 나한테도 직접적으로 그렇게 영향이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지 궁금해서 왔습니다.
어, 그러면 본인이 만약에 지금 폐경으로 진단을 호르-, 호르몬 검사에서 진단을 받았다면, 어, 약을 지금 먹, 먹어야 될지 어떨지를 지금 잘 명확히 모르겠어서 의사가 조언해 주는 데 따라서 할 거다, 그 얘기예요.
네, 네.
드세요 그러면 먹고, 드시지 마세요 그러면 안 먹고.
음, 보통 그렇지 않나요?
근데, 어, <laughs> 근데 의사, 이게 폐경 병이라는 것이 항상 한 가지 해답만 있는 게 아니고 어떤 치료에 대해서 약물 치료도 있고 수술 치료도 있고 또 경과를 보는 것도 있고 그렇잖아요. 뭐 근종 있는 분들에 대해서도 많이 옆에서 봐서 알겠지만 근종이 있다고 다 수술하는 게 아니라 증상이 심할 경우에 그게 시-, 불편하면 뭐 고려해 보세요. 많이 불편하지 않으면 두고 보세요. 뭐 이런 식으로 처방이 달라지는 것처럼 폐경도 마찬가지로 처방이 달라질 수 있는데 특히 이거는 의사에 따라서도 처방이 많이 달라요. 어떤 의사는 아 그건 뭐 위험한데 유방암도 높아질 수 있고 한데 왜 드세요? 드시지 마세요 하는 의사도 있고, 어떤 의사는 이 폐경을 방치하면은 뼈나 관절에 많은 골다공증과 같은 그런 후유증이 크니까 드세요라고 하는 의사도 있어서 의사들마다도 처방이 제각각인데 누구 말을 들을 거예요? 어떻게 해요?
원장님 진료 때 이렇게 안 하시잖아요. 왜 이렇게 어렵게 말씀하세요?
아, 지금 방송을 하는 거니까 일단 사, 다, 다, 아니, 아니, 왜냐하면 실제로 이런 고민을 많이 해요.
아니 근데 그러니까
분들이 어느 병원에 가면 약을 쓰라고 하는데 어디 가면 쓸 필요 없다고 하고 그래서 또 누구 말을 믿어야 될지 모르겠다. 이게 폐경만 그런 건 아니고 뭐 병에 대해서 어떤 근종도 어느 병원 같은 게 수술 빨리 하세요 그랬더니 어디 같은 게 또 괜찮다고 하고 그래서 혼란스럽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렇게 의견이 달라지는 경우도 있고 해서 대학병원에 가면은 좀 더 실력 있는 의사가 양심을 가지고 얘기해 줄 거라고 생각해서 사소한 병으로도 사실 폐경이나 근종은 그게 중증 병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많이 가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렇게 의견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오는 분한테 말하자면 산부인과 의사들은 대체적으로 폐경 치료를 다른 그 아까 말한 유방이나 내막암의 위험요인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하라고 권해요.
여기 오시는 분들
산부인과 의사들은.
어,
다만 유방외과 의사라든가 이런 분들은 하지 않는 쪽으로 많이 권해요. 내과나 정형외과 선생님들도 많이 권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골다공증으로 인해서 치료할 경우에 단순히 골다공증을 호전시키기 위한 뭐 칼슘제나 비타민 D만 공급해줘가지고 효과를 많이 못 보기 때문에 호르몬제를 쓰면 훨씬 효과적이니까 많이 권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자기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가 어느 거냐에 따라서 권할 수도 안 권할 수도 있어요. 그건 의사만 그런 게 아니라 당사자도 어느 게 이 장점, 폐경 치료를 했을 때 장점이 있고 이걸 인해서 오는 손해가 있고 이거를 경중을 잘 따져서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많은 분들이 약을 쓰는 쪽으로 선택을 하였는데 지금은 에, 부작용에 대해서 좀 많이 알려지기도 했고 또 약이 아닌 다른 건강식품이나 또 식생활 관리를 통해서도 또 어느 정도는 좀 해결이 되기도 하니까 요즘은 호르몬제 처방을 받는 분들이 많지는 않은 거예요. 그래서 다만 증상이 심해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할 정도거나 또는 골다공증 검사에서 이미 평균 나이 연령대에 비해서 이미 골다공증이 심하게 와 있는 분들은 음, 호르몬 치료제를 적극 고려하는 걸 권하는 편이, 편이죠.
물론 이 호르몬 치료를 썼다고 해서 뭐 젊은 시절로 돌아가거나 골다공증 이미 치료된 게 더 뭐 젊은 시절처럼 뼈가 뭐 이렇게 단단해지는 건 아니고, 악화되는, 그러니까 말하자면 뼈나 뭐 비뇨생식기의 위축이라든가 뭐 불면증, 우울증 이런 것들이 증상을 어, 악화되는 걸 서서히 적응할 수 있도록 하는 것 뿐이에요.